흰쌀밥, 밀가루 음식, 식사 후 더부룩 답답, 과자, 빵, 주스, 과도한 당 섭취 염려? 둘 다 고민이십니까?
그래서 나왔습니다. 더부룩 답답한 분, 당 섭취 많은 분, 둘 다 이젠 캐나다산 카무트와 바나바, 여주의 만남, 당당한 카무트 효소.
백 퍼센트 청정 캐나다산 카무트 효소, 바나바잎, 여주, 십구 종 유산균을 하나로 단 한 포에 다이아몬드 정품 당당한 카무트 효소.
식후 더부룩 답답하시다고요? 그게 다 몸속에 효소가 부족해져서 분해가 잘 안 돼서 그렇습니다. 이젠 당당한 카무트 효소 드세요. 구십만 유닛 어마어마한 분해의 힘. 이야, 다릅니다. 달라요.
고대 이집트 신비의 곡물 카무트, 청정 캐나다산 정품 카무트로만 발효, 탄수화물 분해 효소 오십만 도 육십만 도 아니다. 무려 무려 구십만 유닛, 단백질 분해 효소 사천오백 유닛을 더. 먹는 족족 시원하게 상쾌하게 밀가루빵 제대로 분해 분해시켜라. 밥도 분해 분해시켜라. 기름진 치킨도 싹싹 분해 분해시켜라. 당당한 카무트 효소의 놀라움.
아유, 나 진짜 편해졌어.
식후엔 반드시 당당한 카무트 효소 먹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달달한 간식, 당 섭취 걱정을 많은 분들을 위한 스페셜 배합 더!
바나바잎, 여주, 십구 종 유산균까지 가득가득. 그래서 이름도 당, 당, 한, 카무트 효소.
짜장면, 족발, 치킨 등 배달 음식 드시고 답답한 속도 당당한 카무트 효소. 달달한 간식, 과일, 주스 드시고 나서도 당당한 카무트 효소. 이젠 식후에 꼭 챙겨 드십시오.
이봉원 강력 추천. 다이아몬드 정품 마크, 정품 함량 꽉 채운 당당한 카무트 효소. 삼십 포씩 두 박스 총 육십 포, 칠십 퍼센트 기적 인하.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육십 포에 육십 포 더, 총 백이십 포, 네 박스 구매 시 추가 오천 원 할인까지. 잠깐! 삼십 포 체험 시식 기회 전격 실시. 한 달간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매일 더부룩해 고민하시는 부모님께, 외식 자주 해서 속 불편한 남편이에 당 섭취 걱정 많은 분들께도
모두 모두 당당한 카무트 효소가 답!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과식, 외식, 식사 후 더부룩, 달달한 과자, 달콤한 빵, 과도한 당 섭취. 지금 당신의 식습관은
저런 저런, 아직도 모르세요? 당당한 카무트 효소가 있는데.
내 몸속에 부족해지는 효소, 이젠 드셔야 합니다. 청정 캐나다산 카무트로만 발효, 탄수화물 분해 효소, 오십만도 육십만도 아니다. 무려 무려 구십만 유닛, 단백질 분해 효소 사천오백 유닛을 더 먹는 족족 시원하게 상쾌하게 국수 덩어리 분해 분해시켜라. 당과 밀가루 범벅 과자도 분해시켜라. 기름진 삼겹살도 싹싹 분해 분해시켜라.
야, 식사 후엔 당당한 카무트 효소. 진짜 따봉이네. 아, 따봉이야.
뿐만 아닙니다. 바나바잎, 여주, 십구 종 유산균까지 가득가득 하나에 담아내서 이름도 당당한 카무트 효소.
우리 나이엔 효소 꼭 먹어야 된대요. 당 걱정 많은 저한테 딱 좋은 바나바 여주까지 들어가서 매일 꼭꼭 먹습니다.
식사량은 많고 운동 부족한 분, 달달한 음식 못 참고 많이 드시는 분, 기름진 중식, 삼겹살 등 좋아하는 분, 이봉원 강력 추천. 다이아몬드 정품 마크, 정품 함량 꽉 채운 당당한 카무트 효소. 삼십 포씩 두 박스 총 육십 포, 칠십 퍼센트 기적 인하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육십 포에 육십 포 더, 총 백이십 포, 네 박스 구매 시 추가 오천 원 할인까지. 잠깐! 삼십 포 체험 시식 기회 전격 실시. 한 달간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저 이봉원도 늘 당당한 카무트 효소만 먹습니다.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